안녕하세요, 코스모스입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대망의 후드입니다. 엄청 많은데도 매년 또 구매하게 되는 정말 새우깡 같은 아이템이 아닐까 싶은데 오늘은 제 취향을 진짜 오백 퍼센트 담은 저의 인생 후드 아이템들을 준비했습니다. 과장을 살짝 보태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구매하셔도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십만 원 미만의 가성비템들이거든요. 봄에 후드티 뭐 입을까 좀 고민하셨던 분들이라면 꼭 한번 구경해보셨으면 좋겠는 저의 아이템들을 바로 보여드릴 거고요. 첫 번째는 토피 브랜드의 리벳 애드 후드 포켓 후드 스웨셔츠, 세일에서 약 사만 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토피가 가성비 브랜드로 워낙 인지도도 높고 무신사에서도 이렇게 상위권에 랭크되어 있길래 과연 이게 어떨까 궁금해서 구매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주머니에 이렇게 리벳이 들어간 아이템을 골랐고요. 후드가 검정색이라 그런지 이렇게 배색감을 줄 수 있어서 이 리벳이 생각보다 포인트가 되고 예뻤어요. 일단 이 제품을 좀 착용하고 보여드리면 얍, 저는 엑스라지 사이즈를 착용했어요. 지금 핏은 약간 이런 느낌인데 기본적인 이 핏 밸런스를 되게 잘 맞췄어요. 가슴 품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 소매도 암홀은 넓지만 이렇게 끝으로 갈수록 자연스럽게 좁아지는 쉐입이라 전형적인 후드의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원단은 폴리 혼방의 면 원단인데 생각보다 좀 중량감도 있어요. 봉제는 그냥 무난한 정도에 이게 요 후드 끈이나 string이 살짝 아쉽긴 해요. 그래도 사만 원대 가성비로는 진짜 흠잡을 데 없는 아이템이라 휘뚜루마뚜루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후드 찾고 싶다, 요러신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저의 첫 번째 후드였고요. 두 번째는 멜란지마스터 브랜드의 허드슨 빅 오버핏 후드 스웨셔츠 이십 퍼센트 세일에서 오만 오천 원에 구매한 아이템입니다. 전형적인 시티 보이 무드로 풀어냈어요. 전면에 프린팅이 좀 큼지막하게 들어가고 모자 안쪽에는 이렇게 배색, 실루엣도 진짜 maxi한 핏으로 나왔는데 일단 착용한 걸 먼저 좀 보여드리면 얍! 사이즈가 엄청 박시합니다. 표기 사이즈는 투 엑스라지로 저도 사이즈 up을 해서 착용을 했고요. 가슴에 요 허드슨이라고 로고가 되어 있긴 한데 약간 노티카 브랜드의 로고랑 폰트가 비슷해요. 아무래도 노티카 브랜드가 이 시티 보이의 정석? 또 교과서 같은 느낌이 있다 보니까 아치 로고나 요 폰트 그리고 볼드하게 들어간 테두리까지 좀 영향을 받은 것 같은데 이게 핏도 엄청 과하긴 하지만 오버핏이 되게 예쁘게 떨어지거든요. 토피가 좀 기본의 무난한 핏이었다면 멜란지 마스터는 디자인이나 스타일이 많이 가미되다 보니까 개인적으로 이런 핏을 훨씬 선호하기도 하고 소매에 이런 고인츠가 들어가거나 전체적인 완성도는 이 제품이 훨씬 높거든요. 조금 더 캐주얼 룩, 좀 maxi한 시티 보이 스타일에 특화된 아이템으로 추천드리고 싶은 후드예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바로 요 소버먼트 브랜드의 후드입니다. 제품명은 구백오십 그램 solid 후드, 세일가로 약 육만 원에 구매를 했어요. 원단의 중량이나 워싱 스타일, 핏으로 아이템을 다양하게 풀어내다 보니까 취향에 따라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되게 넓어서 애용하는 브랜드 중에 하나예요. 전체적인 디자인은 흔히 알고 계시는 그 무지에다가 구백오십 그램의 프렌치 테리 원단을 사용해서 묵직하게 떨어지는 요 핏으로 디자인을 풀어낸 아이템이에요. 요것도 좀 착용하고 보여드리면 얍! 엑스라지로 좀 여유있게 착용을 했고요. 기장도 어느 정도 여유가 있고 품, 그리고 소매 라인까지 사이즈는 진짜 깔끔하게 나왔어요. 거기에 요 소버먼트 브랜드 후드의 특징이 이 시보리가 진짜 쫀쫀합니다. 품에 비해서 아래로 내려갈수록 살짝 좁아지게 이 라인을 만들어 놨거든요. 제가 지금 착용한 것처럼 이렇게 레이어드를 하면서 요 시보리를 말아 넣어도 괜찮고 아니면 좀 가볍게 이렇게 기장을 조절해서 연출할 수도 있어요. 반대로 원단도 튼튼하고 핏을 잘 잡아주다 보니까 프리하게 떨어지는 캐주얼한 오버핏 느낌? 이런 느낌은 상대적으로 좀 덜할 수 있다. 참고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마찬가지로 이것도 후드끈이 살짝 좀 아쉽긴 한데 그래도 육만 원대는 대체제가 쉽게 떠오르지 않는 후드라 헤비줄이 좀 가성비로 된 거 찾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이 제품도 같이 구경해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Breaking news got me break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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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reaking. I was present, hopeless, pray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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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raying. Struck down at twenty, plenty left to put behind you. You ain't peaked, death was peaking at.
마지막은 제가 작년에도 구매했던 아이템인데 프리즘웍스 브랜드의 오지 pigment dyeing 후디 십 퍼센트 세일을 해서 약 팔만 원 정도에 판매하는 아이템이에요. 작년에 이 분홍색 아이템을 영상에서 되게 많이 보여드렸거든요. 요번에는 이 차콜로 된 컬러를 준비했고요. 팔백오십 그램의 헤비줄이 원단을 사용하고 이렇게 피그먼트 워싱이 되게 강하게 들어간 아이템이에요. 후드 자체가 되게 빳빳한 느낌도 있는데 사이즈는 제일 큰 엑스라지로 착용을 했습니다. 보시면 단순히 사이즈만 키운 게 아니라 시보리로 좀 탄탄하게 잡아주다 보니까 소매 라인이 bulky하면서도 살짝 곱창지는 이런 느낌이 되게 예뻐요. 시보리는 그렇게 타이트하진 않거든요. 편안하면서도 좀 루즈하게 떨어뜨리는 실루엣이라 제 체형이나 평소 입는 스타일에 가장 잘 어울리는 좀 캐주얼한 핏이 나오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제품도 이제 오지 라인인데 제품명은 heavyweight 후드 집업 파카, 가격은 동일하게 팔만 원 정도에 나왔고요. 요것도 먼저 착용을 하고 좀 보여드리면 얍! 원단이나 핏, 요 실루엣은 거의 동일해요. 아무래도 이렇게 지퍼 디테일이 들어가기도 하고 주머니를 보면 이렇게 라운딩으로 마감이 되어 있거든요. 거기에 요 봉제 라인으로 살짝 포인트가 되다 보니까 프리즘웍스 고유의 그 감성을 여기에는 살짝 좀 더 담았다, 이런 느낌이 드는 아이템이에요. 날이 좀 풀리면 더워서 좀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옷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후드보다는 요 후드 집업이 활용도가 더 좋긴 해서 취향이나 스타일에 맞춰서 한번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원단 축률도 되게 타이트하게 잡고 충분히 가격 대비 이런 완성도가 높은 아이템이라 굳이 하이 퀄리티나 복각, 여기에 브랜드 로고 이런 게 필요하다 하시는 게 아니라면 무지 후드는 여기서 졸업을 해도 괜찮을 정도로 진짜 만족스러웠던 아이템이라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셨다면 꼭 한번 들어가서 구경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솔직히 오늘 제가 소개해드린 제품 다 가격 대비 진짜 잘 나왔거든요. 튼튼하면서도 기본 무지템, 그리고 가성비, 피그먼트 워싱이나 이렇게 로고로 포인트가 되어 있는 아이템, 취향에 맞춰서 후드 아이템들 고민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더 열심히 준비해서 다음에도 유익하고 재밌는 컨텐츠로 돌아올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